최근 가요계 한복판에서 신유라는 작곡가와 가수 김다현 사이에 전해지는 소식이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 둘은 그저 음악적 협업을 하는 관계가 아니라 마치 오래된 파트너처럼 서로를 존중하고 함께 성장해온 역사 덕분에 업계에서는 한 팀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라는 말까지 나오죠. 이런 가운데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낸 히트곡 칭찬고래의 독점 음원 사용권이 곧 만료될 예정이라는 뉴스가 터져나오면서 큰 파문이 일었습니다. 원래도 스포트라이트를 받던 곡이지만 그 인기가 최고조에 달한 요즘에는 더 많은 트로트 가수들과 제작사들이 탐을 내고 있다고 하니 문제의 심각성은 더욱 커져 보입니다. 칭찬고래가 단순히 유행하는 트로트 곡 중 하나라고 생각하면 오해입니다. 이 노래에는 자연과 사랑이라는 깊은 주제를 섬세하게 녹여냈고 그 주제를 김다현의 독보적인 보컬과 감정선으로 극대화해낸 작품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발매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주요 음원 차트에서 화제성을 톡톡히 입증했고 김다현이 트로트 음악계의 신성, 신성으로 등극하는 데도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대중에게 김다현의 이름을 확실히 각인시킨 결정적 곡이 바로 칭찬고래였으니 이 노래는 그녀의 커리어에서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의미를 지니고 있죠. 하지만 문제는 곡이 히트할수록 노래의 가치가 함께 치솟는다는 점입니다. 일부 트로트 가수나 엔터테인먼트사는 이 곡을 우리 가수가 부르면 완전히 새로운 느낌이 날 것이다 라고 자신하며 신유 작곡가를 직접 찾아가 계약 조건을 타진했다고 합니다. 그 중에는 상당히 파격적인 금액을 제시하며 독점 음원 사용권을 사들이고 싶어하는 곳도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업계에서는 누구라도 쉽게 거절하기 힘든 조건을 내세웠다며 혀를 내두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닥치자 신유 작곡가는 곤혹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경제적 이익도 무시할 순 없지만 그동안 함께 호흡을 맞춰온 김다현에 대한 신뢰와 애정 또한 무겁게 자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다현 역시 이 소식을 접하고 마음이 편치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그녀에게 칭찬고래는 단순히 유명해진 노래가 아니라 가수로서 이름을 알리고 음악적 정체성을 확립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곡이었습니다. 만약 이 곡이 다른 사람 손에 넘어가고 그것이 일정 부분 경쟁 구도를 만들어낸다면 그녀가 쌓아온 커리어와 상징성이 흔들릴 수 있다는 우려가 생길 수밖에 없겠죠. 특히 김다현은 신유가 혹여 금전적 이익을 우선시하여 자신과의 관계를 소홀히 하거나 곡을 타 가수에게 넘길지도 모른다는 불안을 느꼈다고 합니다. 실제로 연예계에서는 수많은 작곡가나 기획사가 돈 문제로 인해 한때는 절친했던 가수를 등지는 일이 심심찮게 일어나곤 하니까요. 그렇지만 신유는 자기가 추구해온 음악적 가치와 김다현과 맺어온 신뢰 관계를 보다 소중히 생각했습니다.
결국 여러 곳에서 유혹처럼 내민 곡 독점 사용권 매입 제안을 전부 거절하고 김다현이 계속해서 칭찬고래를 부를 수 있도록 유지하기로 결심한 것이죠. 신유 측 가까운 지인이 전하기로는 신유 작곡가는 이 곡이 지닌 진짜 가치는 김다현의 목소리로 전달되는 메시지와 감동에 있다고 믿는다. 이것만은 돈으로 쉽게 환산할 수 없기에 다른 유혹을 뿌리치고 둘의 협력을 지속하기로 했다라고 합니다. 당연히 이런 선택에는 경제적 손실이 따를 수도 있겠지만 그 대신 두 사람이 쌓아온 음악적 스토리를 지켜내는 쪽을 택했다는 점에서 업계의 박수를 받고 있습니다. 사실 신유와 김다현의 팀워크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둘은 다양한 프로젝트를 함께 해왔고 예능 프로그램 싱크로에 함께 출연하며 트로트 팬들에게 더욱 친근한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그곳에서 보여준 두 사람의 호흡은 그저 곡 하나를 위해 모인 가수와 작곡가의 관계가 아니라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와 존중이 밑바탕에 깔려 있었다는 걸 엿볼 수 있었죠. 김다현이 가진 열정과 해석 능력을 신유가 높이 사고 또 신유의 창의력과 책임감 있는 태도를 김다현이 신뢰하는 모습이 시청자들에게도 인상 깊게 다가왔습니다. 굳이 단어로 설명하지 않아도 두 사람이 눈빛만 봐도 통하는 구석이 있어 보인다라는 시청 후기가 여기저기서 나왔던 이유가 바로 그 때문입니다. 이처럼 특별한 파트너십을 유지해온 두 사람이지만 세상엔 변수라는 것이 있기 마련이죠. 바로 음악계에서 수면 위로 떠오른 칭찬고래의 독점 음원 사용권 만료 시점이 그 변수였습니다. 만약 신유가 재정적 이유로 다른 가수에게 이 곡을 넘기거나 여러 버전을 동시에 허용하게 되었다면 김다현이 그동안 쌓아 올린 상징성과 아이덴티티가 흔들릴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 신유가 그 위험을 기꺼이 감수하고서라도 김다현 곁에 있기로 선택함으로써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둘은 역시 믿고 보는 콤비라는 확신이 더해졌습니다. 이 결정을 계기로 두 사람의 이름이 온라인 포털 검색어에 오르내리고 각종 에스엔에스에서도 그들의 우정과 음악적 가치관을 응원하는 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물론 누군가는 시장이 이처럼 큰데 왜 굳이 한 가수에게만 곡을 묶어두려 하느냐라며 의문을 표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신유에게는 이 노래를 제대로 소화해줄 단 한 명의 보컬리스트가 김다현이라는 확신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김다현 역시 자신만의 해석을 통해 칭찬고래를 세상에 퍼뜨리고 더 많은 무대에서 부르며 대중과 함께 호흡하고 싶어하는 바람이 강합니다. 이렇게 작곡가와 가수가 서로에게 변함없는 신뢰를 보내고 있으니 이 곡이 앞으로도 김다현만의 시그니처로 계속 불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신유와 김다현의 특별한 관계는 음악적 동반자란 이런 것이다 라는 모범 사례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작곡가와 가수의 만남을 뛰어넘어 한편의 서사를 함께 쓰고 있기 때문이죠.
실력 있는 작곡가가 있다고 해서 누구나 스타가 되는 건 아니고 또 뛰어난 가창력을 가졌다고 해서 저절로 명곡을 만날 수도 없습니다. 그 사이에는 서로의 예술성을 존중해주고 노래가 지닌 본질적인 가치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신유와 김다현은 그런 면에서 진정한 동반자 관계를 보여주고 있으며 팬들은 그 과정을 지켜보며 좋은 음악은 이렇게 탄생하는구나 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행보도 기대를 모읍니다. 신유는 김다현을 위해 추가로 곡을 준비 중이라는 소문도 돌고 있고 김다현이 차기 앨범이나 단독 콘서트에서 칭찬고래를 어떻게 재해석해 무대에 올릴지도 관심거리입니다. 이미 두 사람이 함께 만든 음악들은 여러 예능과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호평을 받으며 매번 화제를 이끌어내고 있죠. 평론가들 역시 칭찬고래 이후에 두 사람이 어떤 시너지를 보여줄지 주목해볼 만하다. 함께 만든 다음 곡이 과연 또 한 번의 돌풍을 일으킬 수 있을지 기대된다라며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결국 칭찬고래 독점 음원 사용권 만료와 관련된 잡음은 신유가 다른 제안을 단호히 거절함으로써 해프닝으로 마무리될 듯합니다. 어쩌면 경제적 손해가 있을 수도 있고 더 넓은 판로를 닫아버렸다는 비난 섞인 말이 오갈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최종적으로 내린 결정은 음악에는 단순한 숫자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가 있다라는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이는 김다현에게도 마찬가지로 큰 의미를 지닐 겁니다. 과거의 유대가 조금이라도 흔들렸다면 김다현은 자신의 대표곡을 지켜내지 못했을 수도 있으니까요. 이 사건을 통해 연예계가 언제나 이익만을 좇는 곳이 아니라는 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됩니다. 물론 경쟁이 치열하고 때로는 이해관계가 얽혀 갈등이 일어나기도 하지만 어떤 때에는 인간적 유대와 예술에 대한 열정이 더 크게 작용하기도 합니다. 신유와 김다현이 보여준 선택은 시장 논리에 끌려가기보다는 창작의 의미와 음악적 진정성, 그리고 서로 간의 끈끈한 믿음을 우선시하는 아름다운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들의 결속은 앞으로 더 큰 무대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이 될지도 모릅니다. 김다현은 이미 트로트계를 대표할 만한 차세대 스타로 주목받고 있고 신유 또한 여러 장르를 아우르며 작곡 영역을 넓혀가는 중이죠. 두 사람이 계속 서로에게 영감을 불어넣으며 시너지를 낸다면 칭찬 고래와 같은 노래가 앞으로도 꽤나 많이 탄생하지 않을까요? 그 곡들이 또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위로와 희망을 선물해줄지 기대가 커집니다. 마지막으로 신유와 김다현이 이토록 묵직한 가치를 지켜낸 덕분에 칭찬 고래는 앞으로도 김다현의 목소리로 무대에 울려 퍼질 예정입니다.
팬들 입장에서는 이보다 더 반가운 소식이 없겠죠. 동시에 이 노래를 처음 작곡했을 때 품었던 순수한 마음이 그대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신유 작곡가 역시 스스로의 음악적 신념을 다시 한번 증명해 보인 셈입니다. 서로 다른 분야에서 만났지만 같은 목표와 가치를 나누는 두 사람이 빚어내는 협력의 힘이 어디까지 뻗어나갈지 지켜보는 것도 대중들에겐 색다른 즐거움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이번 논란은 단지 곡 사용권 이슈가 아니라 예술성과 인간미가 어떻게 시장의 거센 물결 속에서도 빛을 발할 수 있는지를 보여준 한편의 드라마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신유와 김다현이 계속해서 만들어갈 음악들이 이 아름다운 스토리를 더 풍부하게 채워주길 기대해봅니다. 언제나 그렇듯 진심을 담은 음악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하기 마련이니까요. 앞으로 펼쳐질 그들의 새 프로젝트에도 많은 관심과 응원을 보내며 더 감동적인 무대를 만날 수 있길 고대해봅니다. 감사합니다.